4월 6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마태복음 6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8절 외식하지 말라. 둘째는 19절 이하 34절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첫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 일과 관련하여 외식을 경계하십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이것들은 그 자체로 이미 선한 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하게 여겨지는 그 일들과 관련하여 외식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십니다. 먼저 구제에 관한 외식입니다. 2절을 보시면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구제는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사람을 대하여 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그 행동을 하면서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하십니다. 그럼 구제는 어떤 자세로 해야 합니까? 3절 4절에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상당한 그 참 과장법이기도 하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중요한 것은 은밀하게 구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제의 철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아버지의 상을 말씀하십니다. 4절 하반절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다음으로 기도와 관련한 외식입니다. 5절 상반절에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기도는 하나님을 대하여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조차도 사람에게 보이려는 외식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런 경우에 그들은 자기의 상을 이미 받았다고 하십니다. 그럼 기도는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6절 상반절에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하십니다. 이에 대하여 기도할 때에 기억하여야 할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십니다. 7절 상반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방인들이 왜 중언부언합니까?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어쩌면 그런 행동은 하나님을 잘 몰라서 하는 행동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알려주십니다. 8절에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실 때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뜻을 우리가 잘 헤아려 알기를 원하십니다. 기도의 목적이 우리의 소원 성취가 아닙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드리는 것입니다. 이어 말씀하신 주 기도문의 내용이 바로 그러한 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식에 관련한 외식입니다. 16절 상반절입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금식 또한 신앙인이 하나님을 상대하여 해야 할 일임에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금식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주의를 촉구합니다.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금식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17절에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왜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까? 18절 상반절입니다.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칭찬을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의 갚으심을 기대하라고 하십니다. 18절 하반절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다음 몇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은밀한 중에 계시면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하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비록 사람들 가운데 섞여 살며 사람들의 인정과 알아주는 것에 마음이 쓰일지라도 신앙생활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상대해 사는 것이로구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보심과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세상 어떤 사람들의 칭찬과 알아줌보다 더 크고 귀하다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